대전광역시 서구의회 회의규칙 제팔 조에 따라 최치상 의원, 의원이 의장으로 당선됐음을 선포합니다.
예, 대전시 서구의회 제칠 대 후반기 의장에 당선되신 최치상 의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당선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번 그 칠 대 후반기 의장에 당선되셨는데 당선 소감 여쭙겠습니다.
네네. 예. 그동안 우리 그 칠 대 의회 전반기가 정말 우리 오십만 구민들에게 어, 과거에 혼란을 일으켰던 부분이 어, 우리 뭐 전체 의원님들의 대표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정말 저는 이번 의장 후보로 출마했던 동기가 에, 어떤 개인적인 의장의 권한을 에, 탐욕을 내는 것보다는 정말 의장이 돼서 어, 오십만 구민 앞에 복지증진을 이하고, 어, 그 다음에 나아가서 내부적으로는 의회 의원들 간의 화합과 소통하는 그런 의회로 만들고 싶었, 싶습니다.
네. 네.
예, 열심히 해서 진짜 우리 국민들에게 정말 전국 제일 가는 우리 서구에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번 당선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